안녕하십니까. 함투사 아카데미 함원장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마찬가지로 수익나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바로 골드인데요. 원금 사천구백이십구 불에서 시작해서 오천구백사십일 불로 천십이 불 정도 수익으로 약 이십 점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총 네 번 매매 만에 원금 삼천 불에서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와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수익 인증과 회원들의 경험담 그리고 후기들 정말 쉽게 수익을 꾸준히 낼 수 있는 방법론들을 제시한 이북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수익나는 영상 보고 오시죠. 지금 보시면 아까 보여드렸던 골드를 매수로 들어갔던 모습인데, 자, 오른쪽에 지금 추세선을 이어놓고 추세선이 이렇게 이탈이 나왔던 모습입니다. 자, 지금 사십이 불 정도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녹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조금 당겨 보겠습니다. 당겨서 수익이 어떻게 발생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쭉 가다 보면은 여기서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죠. 자, 마이너스 칠십팔 불 정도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여기서 계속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횡보를 하고 있다가 추세선 이탈을 하고 다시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약간 마이너스가 발생했었지만은 어, 결론적으로는 어, 매수를 여기서 이 랏 정도 들어갔어요. 이 랏 정도면은 금액이 계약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틱당 한 이십 달러 정도의 가치를 지니는데 이십 틱 정도로 수익을 내면은 사백 불 정도 수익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한 오십 틱 정도 수익이 나면은 한 천 불 정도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직전에 추세가 오십 틱 정도 되돌림을 줬기 때문에 아, 그 이상은 올라가겠다 판단이 들어서 오십 틱 정도를 익절을 잡아 놓은 겁니다. 자, 그래서 쭉 당겨 보면은 여기서 마이너스가 발생을 하다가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어, 급등이 나오게 되죠. 급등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거래량도 많이 나와 있죠. 지금 현재 수익은 육백팔십팔 불 정도 나와 있고요. 쭉 가다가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익절이 됐던 모습입니다. 오천구백사십일 불, 어, 삼천 불이었는데 지금 거의 육천 불 가까이 수익이 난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제가 여기서 매수를 들어갔고 그 매수 들어간 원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매수 매물대라고 해서 모든 캔들이 이렇게 위에 매물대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아래쪽에 이렇게 Price Volatility Index라고 하는 이 가격 변동성 지표가 나와 있죠. 자, 가격 변동성 지표가 이런 식으로 초록 색깔로 들어오게 되면은 추세가 굉장히 강한 강도로 상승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 가격 변동성이 살짝 꺼졌죠. 빨간색이 이제 꺼지는 겁니다. 자, 꺼졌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볼린저 밴드 하단도 같이 이렇게 뚫었던 모습이에요. 이 가격 변동성이 꺼지는 것도 그냥 꺼지는 게 있고 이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이렇게 뚫고 떨어지는 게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바깥으로 충분히 뚫고 떨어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아, 충분히 횡보할 만큼 했으니 다시 한번 추세가 상승으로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고 떨어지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올라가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잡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은 이렇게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고 떨어지면은 이 엠에이씨디의 고점과 고점끼리의 추세선을 연결해서 우리가 진입 타점을 찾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엠에이씨디의 고점, 현재 형성되어 있는 엠에이씨디의 첫 번째 고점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두 번째 고점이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확대를 좀 해봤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가 여기서 조금은 떨어져 줘야 됩니다. 그래야 엠에이씨디가 영선 아래로 떨어지면서 추세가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엠에이씨디 첫 번째 고점, 그 다음에 두 번째 고점이 바로 엠에이씨디가 완벽하게 영선 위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첫 번째 고점, 여기가 두 번째 고점이 되고, 우리가 이 고점과 고점의 추세선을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다시 상승으로 돌파가 나왔을 때 그때 진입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쭉 당겨보면요, 이런 식으로 자, 어, 다시 돌파가 이 자리에서 나왔죠. 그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수로 들어가서 어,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여기서도 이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게 되면서 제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에서 들어가서 한 오십 틱 정도 익절을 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백삼십 틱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두 계약 들어갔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홀딩해서 쓰면은 금액이 한 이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구간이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십 틱 정도는 무난하게 주겠다 싶어서 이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서 수익을 냈던 모습입니다. 저희 함투사 아카데미에서는 월간 구독 멤버십이라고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같이 저와 트레이딩을 하면서 손실도 같이 수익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어, 일반적인 리딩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어, 리딩은 말 그대로 진입자리만 주지만 저희 월간 구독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어, 같이 진입을 할 때 여러분도 같이 들어가서 공부하고, 그리고 이게 어, 왜 손절을 했는지 그리고 왜 익절을 했는지 같이 배우고 있는 월간 구독 멤버십을 어, 지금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많은 참석 어, 부탁드리고요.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어, 아래 유튜브 설명란 그리고 댓글란에다가 네이버 카페 어, 주소를 남겨놨으니까 거기에 가입을 하시고 고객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여러분들 어, 월간 구독 멤버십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어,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에도 또 수익 나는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